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로운 2017년 첫날입니다. 새로운 날의 시작이고 그런 면에서 우리가 기대와 설레임이 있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어제 오늘 각 지자체의 행사가 대부분 취소됐다고 합니다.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해맞이 인파가 몰려들어서 어떤 행사 자체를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예년과 다르게 올해에는 이 해맞이도 해맞이지만 해넘이를 보려고 가는 사람들도 참 많다고 합니다. 평일과 다름없는 그런 하루인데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고 새로이 시작하려는 그런 마음들이 사실은 이 몸을 고생시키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동해안 내륙, 이 땅에서 가장 먼저 뜨는 해를 볼 수 있는 곳이 울산에 있는 간절곶이라고 하네요. 이곳은 정동진보다 5분 먼저 뜬다고 해요. 그런데 이곳에 어제 저녁부터 오늘 몇 명이나 모였나? 기사를 보니 3만 명이 모였다고 합니다. 그 작은 동네에 3만 명이 모였으니 해변가야말로 금싸라기 땅이고, 그래도 멀리서나마 돋는 해를 보겠다고 간 그들의 정성이 지극하기까지 합니다만, 정말 그 돋는 해가 우리의 소원을 들어줄지는 참 의심이 듭니다. 미심쩍습니다. 가장 해가 늦게 넘어가는 곳은 혹시 어딘지 아십니까? 예, 저도 인천인 줄 알았는데 신안이라고 합니다. 신안 거가도라고 하는 곳인데 그곳이 가장 늦게 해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사실 가만 생각해 보면 당연한 일이에요. 해가 떨어져야 해가 솟아오르죠. 해가 떨어지지 않았는데 솟아오를 해가 어디 있겠습니까? 누워야 일어나고 또 넘어져야 다시 일어날 수 있고, 해가 떨어져야 또다시 떠오를 수 있다는 것. 사실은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은 것 같습니다. 새로운 한 해를 소망으로 시작하는 이유는 지난해와 다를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새로운 숫자로 바뀌어질 때마다 가슴이 설레어지는 거죠. 기쁨과 즐거움으로 1년을 혹시 마무리하셨습니까? 참 감사할 일이고요. 혹시 그렇지 않다 해도 너무 낙심하거나 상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그 새로운 해를 맞이하면서 새로운 힘과 또 소망을 갖게 되리라 믿기 때문입니다. 사실 모든 인생은 괴롭고 그리고 힘든 삶을 삽니다. 몸이 그렇고 또 정신이 그렇고 마음도 그렇죠. 겉으로 볼 때는 아무 걱정 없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 속을 들여다보면 새카맣게 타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크고 깊은 상처들도 많고 또 문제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늘 웃어도 사실은 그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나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서 바로 그런 사람들, 마음이 시체말로 썩어 문드러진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돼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한 사람들, 바로 그런 자들의 삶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4절과 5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영혼의 피곤함. 또 10절에서도 말하죠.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은 역사적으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의 경험이 있지만 실제적인 노예의 삶을 살았던 그런 민족이에요. 바벨론의 정말 속국으로 있었고 또 로마의 밑에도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일본 아래에서 살아야 했죠. 사실 눈에 보이는 사슬 혹은 착고 이런 것에 매이거나 묶여 있지는 않았어요. 그렇게 지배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여전히 움직임은 자유로웠지요. 그런데 실제적인 구속과 그리고 그들을 억압하고 있는 힘 아래 살고 있었다는 것만큼은 틀림이 없습니다. 단지 눈에 보이지 않았다 뿐이죠. 이런 일들이 여러분이나 제가 사는 인생에도 똑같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겉으로 볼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 일 없는 것 같고 평안한 것 같고 늘 웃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한편으로는 정신적으로 매여 있고 몸이 피곤해지고, 더 나아가서 이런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더 아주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영혼의 매임이 있을 때 그렇다는 거예요. 영혼의 매임. 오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영혼의 피곤함.
이것은 무엇으로부터 시작된 것인가? 바로 죄로부터 시작됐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인생은 죄의 사슬에 매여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것이 우리 인생이에요. 우리가 끊고 싶어도 끊을 수 없고 눈에 보이지 않으니 무시하고 싶어도 무시할 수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몸과 영혼을 묶고 있는 죄의 사슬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방법은 사실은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우리 스스로 끊을 수도 없고 우리 스스로 풀어버릴 수도 없는 이러한 죄의 사슬, 그것이 여러분과 저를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러나 구속과 그리고 죄의 속박 아래에 묶어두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성경에서는 죄의 종노릇을 한다고 되어 있어요. 종노릇. 우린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생각대로 하는 것, 우리의 즐거움과 쾌락대로 움직이는 이 모든 삶의 시작이 바로 이 죄로부터 시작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영혼의 피곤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를 생각해요. 때로는 운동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취미 생활을 즐기기도 하고, 때로는 먹는 것으로, 하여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고통의 문제 또는 혹은 이 피곤함을 좀 해결해 보려고 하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여행을 갔다 오면 피곤함이 사라질 것 같은데 갔다 오고 나면 또 다른 피곤함이 우리를 누르고 있어요. 영혼의 피곤함 그리고 우리의 영혼의 문제가 세상적인 어떤 방법으로 해결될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욱더 피곤하게 하는 거죠. 더욱더 힘들게 하는 거예요. 더욱더 지치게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인간 편에서, 우리 사람의 편에서 결코 이러한 근본적인 인생의 피곤함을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먼저 알아야 됩니다. 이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면 그러면 이 영혼의 피곤함으로부터 시작된 인생의 문제를 치료하실 분을 찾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바로 그분은 하나님이신데 말이죠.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 문제를 내가 해결하겠다고 하는 그때까지는 자유함도 그리고 또한 그것으로부터 벗어나는 일도 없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2016년, 이제는 가버린 시간들이지만 그 시간들에 그 살아온 시간들 또 그리고 그 날들을 생각해 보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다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더라면 오늘 말씀하고 있는 영혼의 피곤함 때문에 그리고 그 문제들 때문에 넘어지고 그리고 그래서 부서지고 깨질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의 생활과 삶이었다는 사실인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힘으로 작년 한 해를 살았다고 한다면 제가 장담하건대 너무 지쳐 있으실 거예요. 너무 힘든 상황 가운데 있으실 거예요. 안 할 수 없으니 해야 되는 일들, 감고 있을 수 없으니 떠야 하는 눈들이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문제를 가지고서 여전히 2017년을 똑같이 살아가야 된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그 날들, 오늘이 기대와 소망으로 가득한 날이겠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예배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소망과 그리고 기대를 가지고 예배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작년을 마무리 졌다 하더라도 그 문제를 내려놓고 또 해결함을 받을 수 있는 사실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거죠. 해넘이가 있어야 해맞이가 있는 것처럼 이러한 문제의 인식과 문제의 해결 없이는 새로운 시작도 없다는 거예요. 바꿔 이야기하면 하나님 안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법으로 지금까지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고 이 영혼의 피곤함과 목마름을 해결할 수만 있다면, 그렇다면 새로이 맞이하는 2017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그리고 또한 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는 것이죠. 피곤한 영혼의 회복, 더 나아가서 우리의 정신과 몸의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권고와 명령이 무엇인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시작이 가능할 줄로 믿습니다. 우린 무엇인가 끊고 새로이 시작하는 일들에 익숙해져 있는데, 안타깝게도 우리의 영혼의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느껴지지 않는다, 감각으로 알 수 없다는 이유 때문에 사실은 영혼에 분명히 해결해야 될 문제들, 그것들을 단절하고 새로이 시작하는 일들을 잘 하지 못해요. 오늘 하나님 앞에서 과감히 결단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영혼의 이 피곤함과 그리고 목마름을 해결하심으로 말미암아 영혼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정신과 여러분의 몸이 다시금 회복되어지고 또 그리고 그것이 소망과 기대가 되시는 그러한 귀하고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사모하는 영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로 이 사모하는 영혼이 우리의 문제의 해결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과연 무엇을 사모한다는 이야기일까요? 사모한다.
예? 무엇을 사모한다는 이야기일까요? 하나님을 사모한다? 예수님을 사모한다? 예, 막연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는 그 해답을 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 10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할 때에 그 결과가 무엇이냐? 영혼의 피곤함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을 수밖에 없고 곤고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고 쇠사슬에 매인 것 같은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이 동의하시건 그렇지 않건 이것은 사실이에요. 아니지, 내가 너무 많은 시간을 일해서 그래서 힘든 거지, 내가 좀 쉬기만 해도 몸이 거뜬해질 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몸이 아무리 건강하게 보여도 우리의 속과 특별히 우리의 영혼이 쓰러져 가고 정말 굶주려 있는 모습을 보지 못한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게 되는 거죠. 겉모양이 괜찮은 것으로. 그러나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두신 이 영혼이 건강할 때 우리의 정신도 우리의 마음도 그리고 우리의 몸도 건강하게 유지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러한 일, 즉 사모하는 영혼이 결국은 무엇을 사모하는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 이것이 건강한 영혼으로 회복되어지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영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그 결과 때문에 심령이 어두워지고 영혼은 쇠사슬에 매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목마르고 그리고 피곤한 영혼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 사모하지 않는 것, 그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것, 이것이 정말 소극적인 그러한 태도라고 한다면 적극적인 모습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바로 죄를 짓는 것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고 싶지 않아도 우리 가운데 있는 죄가 우리의 삶에 영향력을 끼쳐서 그 죄의 열매, 정말 악한, 내가 맺고 싶지 않은 그런 열매들을 맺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좋지 못한 습관들과 그리고 삶의 모습들, 망가지고 깨진 이러한 인생의 모습이 무엇으로부터 시작됐느냐? 바로 이러한 죄의 문제로부터 시작됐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그 죄로부터 시작된 그 죄가 영향력을 점점 확장해서 자연에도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도 특별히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모두 부숴버리고 말았거든요. 결국 우리 가운데 있는 죄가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고 그 죄 짓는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은 점점점 피폐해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희들의 죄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말씀을 청종치 않음이라, 그 말씀을 멸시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의 결과가 영혼의 피폐함과 영혼의 피곤함과 그리고 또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고 곤고와 쇠사슬에 매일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렇다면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만 한다면 이러한 모든 죄의 열매들까지도 다 해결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죄의 문제가 무엇으로 해결되느냐는 거예요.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은총을 기대하는 것, 하나님께서 하실 수밖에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가 없고 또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닫았기 때문에 시작된 것이 죄, 이 우리 가운데 있는 죄, 이 죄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을 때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그 말씀을 의도적으로 무시했고 또 그 말씀을 불순종했어요. 의심했어요. 그리고 그 뜻대로 따르지 않았어요. 그것이 죄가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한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고 싶어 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지 못하는 이유, 옛 습관대로, 옛 습성대로, 옛 구습대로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늘 말씀하시는 이 말씀에 의도적으로 귀 막기 때문이에요. 듣지 않으려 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그 말씀이야말로 우리의 영혼의 문제로부터 또 다른 그 죄의 문제로, 죄로 인해서 파급되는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이 말씀에 있는 줄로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을 소생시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 능력이 있느냐? 히브리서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았다고 말하고 운동력이 있다고 말하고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고 그래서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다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고. 즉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낱낱이 파헤치고 비록 아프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만으로 우리가 회복되어질 수 있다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그런 의미에서 사모하셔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할 때 우리에게 새로운 2017년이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사모한다라고 할 때에 그것은 도대체 무엇을 사모하는 것이죠? 말 하나마나 사랑하는 것 혹은 귀중히 여기는 것, 소중한 것들을 사모하기 마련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한다는 것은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그러한 결과요, 삶의 모습인 거죠. 세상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사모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이율배반적이에요. 겉과 속이 다른 거예요. 돈을 사랑하고 귀중히 여기는 사람이 돈을 사모하는 거고요. 또 애인, 또 다른 어떤 사람, 누군가를 사랑하는, 그리고 또 그 사람을 귀중하게 여기는 사람이 그 사람을 사모하기 마련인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람은 하나님을 사모하게 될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한다, 사모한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 말씀을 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러한 사랑의 마음이 간절할 때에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그러한 다짐과 결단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삶의 변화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죽은 상태 혹은 병들어 있는 이러한 상태가 되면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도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데드 포인트가 있잖아요. 데드 포인트. 그것을 넘기면 안 돼요. 우리가 정말 망가진다 망가진다 해도 숨이 끊어지기 이전까지, 그때까지는 기회가 있는 거예요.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기회가 말이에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은 죽은 자도 살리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이 중요한가? 하나님의 말씀에 그러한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피곤하고 그리고 목마르고 그리고 배고픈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만족을 누리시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소망과 새로운 기대를 주는 2017년을 살아가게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 영혼은 그 자세가 어떠냐? 그 말씀 앞에 겸손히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낮아지는 것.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던 모든 사람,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인하여서 기적을 맛봤던 모든 사람들이 주님 앞에서 고개를 뻣뻣이 들고서 나를 어디 한번 고쳐보시지요 라고 하는 이야기가 없었어요. 그들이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머리를 조아리고 무릎을 꿇고 그들이 스스로 고백하는 것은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주십시오라는 것이 그들의 고백이었어요. 놀라운 사도 베드로도 그랬고요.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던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러한 이야기를, 그러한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낮아진 그들 앞에 예수님께서 그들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무엇보다 그들에게 놀라운 구원을 선포하고 또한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낮아지는 것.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일방적으로 낮아져라고 말씀하시는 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주님께서 그러한 모습을 스스로 본으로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것 자체가 이미 낮아진, 충분히 낮아진 모습이었죠. 뿐만 아니라 그렇게 오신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손에 의해 고통당하시고 그리고 심지어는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그것이 주님의 낮아지심이에요. 왜 그렇게 하셨다고요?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시니까. 자기를 희생해서까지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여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길을 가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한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기 원한다면 우리의 삶도 낮아져야 하는 것, 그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 말씀 앞에 겸손히 정말 그 말씀을 받겠다고, 순종하겠다고, 그렇게 우리의 그러한 고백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앞에서 고개를 들 자가 어디 있고, 그 엄위하고 준엄한 말씀 앞에서 내 자랑과 내 의를 세울 자가 어디 있겠어요? 가만 살펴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사실은 그들 스스로의 삶이 연약하다고, 부족하다고, 없다고, 모자르다고, 배운 것이 없다고, 가진 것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오히려 그 당시에 많은 것들을 가졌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와서 고개를 뻣뻣이 들고 예수님을 향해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고 그렇게 손가락질을 하던 사람들이었어요.
교만하기 그지없는 사람들이고 어찌 보면 어떤 면에서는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과 서기관들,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늘의 복음이 선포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복음 앞에서 고개를 뻣뻣이 들고 오히려 그 말씀에 대적하던 사람들이 누구냐? 있는 사람들이었고 모든 것들을 가진 사람들이었고 힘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반응했던 사람들, 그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만한 것이 없었던 사람들이었다는 것, 그것이 공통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혹시 살만해도 있을 만큼 있어도 건강할 만큼 건강해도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는 우리의 연약함과 이 죄로 인한 무지와 무능력함을 인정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한 마음이 될 때, 그렇게 낮아지는 마음이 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되는 것이고 그 말씀을 사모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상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만족시키시고 좋은 것들로 채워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고개를 들고 정말 교만스럽게 내가 이 정도입니다. 정말 내가 구원받을 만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릴 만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있겠습니까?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시인의 이야기가, 그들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고 어찌하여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심을 인하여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어떻게 사는가, 삶의 처지와 또 상황 때문이 아니고 그것과는 무관하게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그의 입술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리라고 하신 이 말씀이 오늘 주어진 말씀과 하나 되어진 말씀이라고 보면 잘못된 것일까요? 영혼이 강건하고 영혼이 잘 될 때 여러분들의 삶의 문제들이 또한 해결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여러분들을 소성케 하고 또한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며, 그때 비로소 그러한 소망이 있을 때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게 돼요. 새로운 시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 문제들이 여전히 남아있고 그것들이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는데 새로운 시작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어려운 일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젠 뒤돌아보시고 또 그것들에 연연해서 그것들에 매여서 작년의 문제들, 작년의 어려운 일들, 이러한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 스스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정말 새로운 힘을 얻어서 2017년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와 복을 누리시는 그러한 귀하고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르짖어 기도하시고 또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해주십시오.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게 해주십시오. 그 말씀이 내 피곤한 영혼을, 내 피곤한 영혼의 피곤함을 해결하게 해주시고 또한 그로 인한 죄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모든 내 삶의 모든 악한 열매들이 그리고 죄의 열매들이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의와 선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러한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시는, 그래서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과 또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그리고 사업 가운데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